여러분 안녕하세요, 지연입니다. 오늘 굉장히 오랜만에 찾아왔는데요. 제가 오늘 이렇게 찾아온 이유는 헤라에서 다시 립 이제 신제품이 나왔어요. 이렇게 세 가지 가을 겨울 컬렉션으로 세 가지 한정판 제품이 출시가 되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센슈얼 파우더 매트에서 나온 가을 겨울 컬렉션 이렇게 세 가지 컬러로 나왔는데요. 이번에는 이제 로즈, 로즈, 로즈 인퓨전. 그래서 이 파우더 매트가 가을 겨울에 굉장히 많이 나가는데 센슈얼 파우더 매트 특징이 굉장히 보송보송하지만 입술이 굉장히 촉촉해요. 촉촉하면서 보송한, 겉보속촉한 제품이 바로 이 제품인데 컬러도 예쁘게 나오지만 입술이 매트한 제품을 바르면 이제 각질이 들뜨고 주름이 많이 부각이 되는데 그런 부분을 단점을 굉장히 잘 잡아주면서 입술은 이제 마르게 보송하게, 피니시감은 굉장히 보송하게 나온 제품이에요. 그래서 마른, 그래서 약간 매트한 립스틱 좋아하시는 분들, 매트한 틴트 좋아하시는 분들이 입술 갈라지지 않고 촉촉하게 바르실 수 있는 제품이 이 제품입니다. 색깔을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백이십일 번, 일이일, 백이십일 번 에피소드 컬러 먼저 발라보도록 할게요. 약간 핑크색인데 살짝 코랄 들어간 핑크 컬러 느낌? 그래서 기존에 저희 제품 파우더 매트 중에 굉장히 인기가 많은 팜파스 컬러의 약간 쿨 톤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백삼십구 번 디어베티 컬러, 백삼십구 번. 앞에 바른 에피소드 컬러가 조금 누디한 느낌이었다면 이 디어베티 컬러는 조금 더 생기가 도는 핑크, 약간 푸시아 핑크 느낌이 드는 컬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완전 세 제품 다 쿨 톤 컬러거든요. 근데 핑크기가 도는데 완전 핑크보다는 살짝 레드기가 살짝 있는 핑크 컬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네 번째 로지 스웨이드, 사백구십구 번 로지 스웨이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컬러네요. 이 제품 세 개, 이렇게 세 제품 중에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컬러는 요 사백구십구 번 로지 스웨이드 컬러입니다.
겉으로 보면 되게 매트해 보이죠? 하지만 마무리감은 뽀송뽀송. 근데 입술이 갈라지거나 각질이 들뜨거나 주름이 많이 부각되거나 이렇진 않아요. 제가 굉장히 입술 주름이 많거든요. 완전 입술 주름 부자입니다. 입술 주름이 되게 많은 편인데 이제 이 제품을 바르고 나면 입술 주름이 일반 뻑뻑한 매트 타입의 완전 매트 타입의 립스틱을 발랐을 때보다는 훨씬 주름 부각이 안 보여요. 그리고 로지 스웨이드 컬러는 원래 기존에 나왔던 원래 파우더 매트 컬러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신제품보다는 그냥 이제 신제품은 아니에요. 로지 스웨이드는 신제품은 아니고 원래 나오던 컬러였는데 이렇게 세 가지가 로즈 인퓨전 컬렉션이라 해서 어, 세 가지가 이제 가을 겨울을 위해서 나온 컬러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요렇게 오늘 헤라 신상 립 세 가지 제품 발색 보여드렸고요. 고객님들께서 제일 많이 해주시는 질문이 어, 파우더 매트 바르면 건조하지 않냐, 입술 각질 들뜨지 않냐, 그 다음에 이제 유지력은 오래되냐, 마스크에 많이 묻어나냐 이렇게 물어봐 주시는데 일반 이제 뻑뻑한 매트한 립스틱보다 아니면 틴트 제품보다는 훨씬 촉촉한 편이고 그리고 묻어나는 것도 굉장히 적습니다. 아무래도 촉촉한 틴트 제품보다는 훨씬 더 묻어남도 적고 이제 가을, 겨울에 바르시기에도 색깔 자체도 굉장히 딥하게 나왔으니까 이렇게 세 제품 만나보았고요. 그 다음에 좀 추천드리는 컬러는 조금 누디한 느낌, 그 다음에 조금 튀지 않는 색을 원하시면 이 컬러, 에피소드 컬러가 어울리실 것 같고, 그 다음에 조금 생기 발랄한 컬러를 원하신다 하시면은 이 디어베티 컬러 이 제품을 추천드리고, 그 다음 조금 이제 딥한 느낌, 조금 브라운 컬러나 아니면은 가을적인 느낌을 조금 더 원하신다면 로, 로지 스웨이드 컬러 이 제품이 제 더 이 제품을 추천을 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세 가지 제품 만나봤고요. 다음번에 또 신제품 나오게 되면 제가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